프랜차이즈 본사가 가맹점주의 이익을 보호해야 할 의무를 저버리고 사적 이득을 취하는 경우 배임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. 배임죄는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임무에 위배하는 행위로 재산상 손해를 가한 경우 성립하며, 가맹본부가 불공정한 계약을 강요하거나 허위 정보를 제공하는 사례에서 적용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례로는 광고비 부담을 가맹점주에게 일방적으로 전가한 경우, 본사가 특정 원재료 구매를 강요하며 높은 가격에 판매한 경우, 계약을 일방적으로 변경하여 로열티를 부당하게 인상한 경우 등이 있으며, 이에 대해 법원은 배임죄를 인정한 바 있습니다. 법적 대응 방법으로는 계약서, 문자, 이메일 등 증거를 확보하고 변호사 상담 후 형사고소 또는 공정거래위원회 신고를 고려해야 합니다. 벨리프 법률사무소에서는 가맹점주의 배임죄 관련 법적 대응을 지원하며, 책임 변호사는 최명수 변호사, 위치는 서울 강남구 도곡동 사백십일 빌딩 숨 사 층, 전화번호는 공이 육사팔이 삼삼구이입니다. 본 광고는 변호사법 광고 표시 규정을 준수합니다.